가능할까? 과연 이 게임이? 내가 봤을 때 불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I feel paralyzed.
아, 또 3딜이구나. <laughs> 또 3딜이구나. 이젠 뭐 익숙해서. 아, 일로 가지 말자. 일로 갈래. 타다닥. 우와, 조질 뻔, 씨. 타라락. 아, 아파요. 타라닥. 아유, 빨리 가. 뒤로 가, 씨. 아, 파이드라이브 안 나갔네. 파이드라이브 찍어버리고. 조질 뻔했다. 안 돼! 원일이라서 버티기가 힘든가? 역시. 살짝 나올 때? 지금? 타락. 저리가. 왜 펄스를 날리고 그래, 친구야. 쟤 펄스 날리냐? 일단은 궁 온이기 때문에 다 터져라. 그렇지. 나이스. 둘 컷. 셋 컷. 그렇지. 거점 누구야? 오지 마이씨. 파이드라이브 찍어서 여기서 잘가. 평타. 그렇지. 탁탁탁탁탁. 파이드라이브 찍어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호그야 죽어라 제발. 나이스. 이 정도면 잘했다. 나 또 궁 또 차겠는데. 나이스. 탁 찍어버리고. 잘가요. 나 갈게요. 오, 뒤질 뻔했어. 뒤질 뻔했어. 뒤질 뻔했어.
아! 아, 생각 못했다. 맞아. 생각해보니까 호그한테 다가가면 나 조지는구나. 아, 우리, 3딜이라서 버틸 수가 없어. 아니, 우리 거점 누가 밟아? 내가 밟아야 되잖아. 아이씨, 일부러 수면총 맞을까 계속 주춤하면서 갔는데 결국 맞네. 안되겠다. 탁탁탁. 나 살아가? 나 살았니? 나 왜 살아? <laughs> 나 왜 살았어? 아, 왜 산 거지? 아, 이거 큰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잘가! 아, 안 죽어? 아, 이게 낙사가 안 돼요? 아, 진짜 큰 그림이었는데. 아, 진짜 아깝다. 조금만 왼쪽 무빙 쳤으면 이거 무조건 낙사인데. 정크가 거점을 하지만 밟을 사람이 없어요. 양각 잡아, 양각 잡아. 그렇지. 이거 밀었네? 일단 밀었어. 좋아. 내 궁극기만 일단 채워야겠다. 궁극기를 일단 무조건 채워야 돼. 아, 진짜 저 개 아파. 아, 왜냐면 죽었어. 조졌다. 분피야, 너도 죽으면 조진다, 우리 게임. 겐지컨 나이스. 뭐야? 아, 먹혔니? 따다당. 아우, 정말. 고마워. 아, 정말 안 된다, 안 돼. 아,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분 채팅 읽어주냐고요? 읽을 수밖에 없어. 한번 뒤지고 나서 그때 살짝 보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근데 방금 판 많이 안 죽어가지고. 가자. 가자. 자, 선빵 필승 상대 레킹볼 나왔는데 문제는 우리가 원탱. 저리 가, 이 새끼야. 저리 가, 이 새끼야.
어디 가, 이 새끼야. 진짜 큰 의미 없는 딜교환인가, 이게? 파일드라이브 찍어서 마무리. 아, 진짜. 아, 진짜. 거점. 3딜이면 3딜에 걸맞는 플레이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탁! 막말로 쟤 저렇게 돌기만 해도 1인분. 확실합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나 보다. 자, 이제 슬슬 정치 나옵니다. 트레님 개못 하시는데 딴 거 안 됨. 슬슬. 자, 귀여워. 스멀스멀 올라오죠? 정치의 꿈나무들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또 죽고요. 알라티미까지. 자, 12대스는 하신 듯. 자, 어차피 위도 궁이에요. 뭐야, 어떻게 때렸으나? 인사할 때 손 모양 보이나? 갈 수 있니, 얘들아?
1라 때 존나 잘했다고? 개소리 처음 들어보네.
야, 갑자기 보이스 쓰고 있는데.
뻥 줄게.
죽어라. 아, 아파요. 아하. 우리 거점 한번 먹겠다. Backdoor로 거점 먹고, 아돈 빠가돈 아무도 없고, 아무도 없어도 크게 상관없고, 왜? 게임 이미 졌습니다.
자리야 피일인데, 자리야, 에, 어,
이렇게 올라와, 안 보여, 거기. 오케이.
<laughs> 뭐하는 거야, 얘?
가능할까? 과연 이 게임이? 내가 봤을 때 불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레킹볼 마무리해야 돼 이건. 그렇지. 저거를 못 땄으면 안 됐다. 찍어서 마무리.
위도우님 뒤에 트레이서 가는 것 같거든요.
뒤에 트레이서.
아, 한 발 맞춰놨는데 실백 먹었을
여기 있으면 얼굴 안 보여요, 님. 이러네.
나이스. <laughs> 쟤 뭐야? 어? 접근 금지래. 누구야?
햄스터 뭐 어디다 쓴 거예요 저거?
궁 어디다 쓴 거지?
뭐야?
이거 어디다 썼지? 이게 바로 뻘궁. 이렇게 써도 이긴다.
아, 씨발 앞에 가서 너무 살려고 하지 말지.
나 물린다.
아나 물려요. 아나 원인인데.
위도 반피.
파이드라이브 찍어버리고 궁극기 맞겠죠?
아, 좋다.
그렇지. 우린 왜 두 명 죽어있어 근데?
두명 다운이에요. 2.
아니 문제네.
좀 월에 천천히 해요.
이쪽 2층 위도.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요.
위도 컷이야. 어, 이거 이겼다.
걔네 아나 없어. 확인.
위도 하나 없어.
맥크리 컷이다 야.
천천히 할게요. 메카피, 메카퍼.
거기 안 보여.
불개피, 불개피.
아이 아까워라.
아, 근데 거기도 안 보여. 어디 여기가 쏘셔.
와, 개 아파 진짜 이씨. 파이드라이브 찍어서 응 예상하고 있었어. 저리 가고. 내가 뒤질 건 예상 못했다. 안 뒤졌네?
56%.
메카피.
그렇지, 아나컷. 따라라라라.
헬스피. 하나 필.
야, 이것도 이겨?
트레 다운, 트레 다운.
어떻게 이겼냐?
헬스터.
오케이, 햄스터 마무리하고요.
실패 켜줄게요. 일로 와봐.
가는 중, 아나 가는 중, 아나 가는 중.
솔저한테 와봐. 솔저한테 와봐. 솔저한테 와봐.
오케이, 와, 이거를 또 이겼어?
솔저한테 와요.
아니, 이걸 이겼다고?
힘들어요, 진짜.
맞아, 이탱 좀 넣어줘, 제발, 어? 야, 시작, 계속, 이런 말 하기 싫지만, 3딜인데 딜금 계속 나한테 있어, 니네, 어?
아디도 잘한 거 같은데, 근데.
자식들아, 어? 투투투가 완성이 되었다.
아니야, 자리하래.
예, 안 하면 돼요. 안 하면 돼요. 안 하면 돼요.
아, 자리하자, 자리하자, 그냥.
그렇지, 애들 갑자기 팀 보이스 쓰고 시작했다. <laughs> 정치의 꿈나무들이 갑자기 이기려고 그러니까 팀 보이스 쓰기 시작했다.
아니면 불이랑 붙어있을 수 있어. 네.
뭐야.
오케이.
알벤.
저리 가, 이씨.
됐다.
개피야, 완전 개피야.
아, 미안, 미안, 못 봤어.
와, 나 날라간다. 템파.
같이 찍어서 레킹볼 마무리할 수 있겠죠, 이거는?
나 무력.
그쵸? 레킹볼 마무리하고요.
거점 가자, 이거.
탁! 디바 마무리하고요. 성하나 hi! 그렇지. 자, 좋았다.
나이스.
좋았어. 아주 좋았다.
이거 집결 키자,
나한테 좀, 얘들아, 나한테 좀 뭐 주면 안 될까?
집결 키자, 집결 키자.
모여달래. 오케이, 모여, 모여, 모여.
렐리 렐리 렐리.
받아, 받아.
인싸가 된 느낌. 이게 바로 인싸죠, 여러분들.
야, 나한테 좀 뭐 주면 안 될까?
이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인싸. 한번 모이라니까 바로 오케이.
되었어.
나이스. 애들 갑자기 각성했어. 트레야, 얘 봐봐. 개피야! 아, 존나 아깝다.
아, 뒤에 또 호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브리님 그거 안.
적당히 가도 돼.
나 끌릴 것 같아.
그러니까요.
안 끌려, 안 끌려, 안 끌려.
와, 이게 끌려?
안 돼, 안 돼.
안 끌려, 안 끌려, 안 끌려.
잡아볼래? 필이야.
데스 그랩이야, 데스 그랩. 그렇지.
빠지자, 빠지자. 나 뽕 이제
아,
아, 이 스킬로 살아남고요. 이 스킬 안 써도 됐네. 방벽이었네.
아마 트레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궁극기 오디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가 안 보여.
죽었네? 등피를 줘, 그러면.
좀 줄게.
방벽도 붙여줬어.
아, 없나 보다. 오케이.
이거 자는데요?
반해. <laughs>
오케이. 뭐야, 자는 애 잡으러 온 게 아니었어?
나 분명 좆됐다 이거. 호응 돼요 이거?
아, 사탄 걸어야 돼.
호응 돼 이거?
지었어, 지었어, 지었어.
야, 줬다고?
따라라랑, 그렇지.
흥민이 지었어.
줬다. 아나야, 죽었다. 걱정 마야 돼.
아, 지렸다, 이거.
야, 아나야, 너가 캐리했다.
아!
캐리했다, 이거.
아, 이거 너가 캐리했다.
아!
괜히 지었어.
오씨. 생존 본능으로 인한 엄청난 운전 실력 발휘.
나 필인데 나 이거 야 제발. 야 이거 다리 살아야 되는데.
잡았어, 잡았어. 어, 살렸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알았어. 야, 진짜 필이야.
조지고, 눈피 꺼지고, 야, 이거 갑자기 애들이
필 잡았는데?
킹이 아니야.
각성이 나를 재운다고?
아, 근데 필이 없다.
앞에 트레이서가 있는데? 아니, 앞에 트레이서가 있는데 나를 재워?
알았어. 야, 이거 몇 개 잡자. 순간 빠졌는데.
이 실화야?
아니야.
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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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렐리 거점 렐리.
랠리가 없다. 내가 봐줄게, 친구야.
야, 내 쪽에 겐지.
방금 빠졌, 오케이. 준비하긴 했어.
겐지 지었어.
겐지 확인. 아, 네 겐지 확인. 사역가 사역가 사역가.
나이스. 이걸 이겼어. 나이스.
지렸다.
아, 뭐야. 나 은메달에서 갑자기 처치 메달 없어졌어.
아, 이거 다행이다.
그렇다는 것은 내가 봤을 때 한
머리.
아, 이겼으면 됐어.
2kill만 해도 금메달 바로 된다는 뜻이겠죠. 그쵸? 나이스. 이걸 또 이겼냐?
네, 잘했어요.
야, 씨, 진짜. 애들이 질 것 같으니까 존나 욕하더니 이길 것 같으니까 사이 개 좋아졌어, 갑자기. 야, 진짜 이기적인 새끼들, 진짜. 와. 게임 질 것 같으니까 거의 다 지니까 막 서로 욕하고 있더니요. 게임 이기니까 애들이 갑자기 사이 존나 좋아져? 어? 갑자기 베스트 프렌드 됐어.
잘했네.
이 미친. 아, 진짜 역시 이기적인 새끼들. 역시 사람은 이기적이어야 됩니다. 그쵸? 그 이기적인 새끼들이라고 말했는데 그 새끼들 중에 저도 포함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수고.